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전도사님 뒤에 보이는 사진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주로 먹는 이 밥이 나, 나오는 곳이죠. 그렇지. 쌀이 자라는 논의 배경이에요. 이 사진에 보면은 벼들이 정말 많이 있죠. 이걸 사람들이 일일이 다 어떻게 재배를 할까? 아, 물론 지금은 오늘의 시대에는 기계로 재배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거예요. 그렇다면 왜 대뜸 우리 전도사님이 갑자기 논의 풍경을 보여주는 것일까? 바로 가을은 추수의 계절이기 때문이에요. 오늘이 추수감사 주일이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이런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그렇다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어떻게 되는지, 이 추수감사절이 어떻게 시작이 된 건지 오늘 그 이야기를 아주 짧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올 준비 됐죠? 그럼 추수감사주일, 추수감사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육백이십 년 영국의 청교도들 백이 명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항해를 떠나게 돼요. 뒤에 사진이 무슨 사진인 것 같아? 어, 배예요, 배. 어, 메이 플라워호 이 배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머나먼 항해를 떠나게 돼요. 잠시 지도를 통해서 보자면 그들은 영국에서 플리머스라는 땅으로 이동하였어요. 지도상으로 굉장히 좁아 보이지만 저 지도상에서 요만큼의 눈금은 천 킬로미터나 돼요. 그렇다면 정말 긴 거리가 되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미국 땅, 아메리카 땅을 이 당시에 처음 발견하게 된 것이었어요. 백이 명의 영국 청교도들은 그 먼 거리를 신앙의 자유를 찾기 위하여 항해하였던 것이었어요. 그들이 미국 땅에 도착하였을 때는 매우 추운 겨울이었어요. 거기다가 영국의 청교도들은 그 새로운 땅에 대한 정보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그렇지, 아무런 정보가 없었어. 왜? 지금 발견한 땅이었으니까. 그 땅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땅이었어요. 그래서 백이 명의 영국 청교도들은 그 너무 추운 환경과 아무런 정보 없이 그 땅에서 살아가기에 너무 힘들었기에 백이 명의 절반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어요.
하지만 미국 원주민의 도움으로 살아남은 영국 청교도인 오십일 명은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그들은 원주민이 고기잡이, 집짓기, 그리고 그 땅에서 잘 자랄 수 있는 작물들을 재배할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가을이 되었을 때 수많은 수확물들을 풍성하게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다하여 삼 일간의 축제를 여는데 도움을 줄 원주민까지 모두 초대하여서 축제를 열었어요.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기원에 해당해요. 그리고 미국은 현재 십일월 넷째 주, 다시 한번 십일월 몇째 주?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에 이 추수감사절을 국가 공휴일. 자, 국가 공휴일 하면은 어려울 수 있어. 자, 쉽게 말하면 달력의 빨간 날, 음, 빨간 날로 지정하여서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어요. 오늘 읽은 신명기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얻은 첫 수확물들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그 열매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축제의 날 그들만 누리는 것이 아닌 땅을 차지, 차지하지 못할 레위, 과부와 고아들처럼 어려운 사람들까지 모두 초대하여서 그 잔치를 즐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듯이 어린이부 유년부 친구들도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조금 더 남았지만 이 한 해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이 정말 많이 있을 거예요. 그 감사함을 자신만이, 자기 가족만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쉽게 말하면 자기 친구들과 그 감사의 기쁨을 나눌 수 있을 거예요. 또 어려운 사람을 연말에 가서 조그만한 성금을 통하여서 도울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 기쁨을, 감사의 기쁨을 여러 사람들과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사랑이 넘칠 수 있는 그런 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 있는 어린이 유년부 친구들이 모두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아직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일들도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감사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저희 친구들이 생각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 감사한 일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 감사를 이웃들과 함께 서로 나누며 기쁨을 누리는 어린이부, 유년부 친구들이 모두 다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오늘은 전도사님이 목소리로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부터 읽어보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 관련된 성경의 범위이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을 친구들이 집에서 차근차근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처럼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 열다섯 절이니까 천천히 읽어보면서 오늘 들었던 내용을 한 번 더 복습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었어요. 그래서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어떤 것을 드릴 수 있을까요? 어떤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친구들이 만들었던 작품이 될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 자유롭게 정하여서 나는 하나님께 이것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소중한 이유 같은 거 간단하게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삼만 시간 기도 운동. 우리 벽돌 쌓고 있는 거 잘 기억할 거예요. 예배만 잘 드리고 출석 댓글만 잘 달아주면 일주일에 벽돌을 한 개씩 차곡차곡 쌓아 나갈 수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이틀 전에 확인한 바로는 만 오천 개를 넘었어요. 우리 삼만 개를 채웠는데 이제 절반이 다 넘어갔어. 그래서 우리가 모든 전교인이 십이월 말까지 남은 기간 동안 기도의 성, 기도의 벽돌을 차근차근 함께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계속 하고 있는 하루에 세 번, 음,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에, 그리고 친구들이 무엇을 하기 전에 어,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운동이 될 수도 있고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고 그 전에 하나님께 짧게 삼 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알려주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삼삼삼 기도 프로젝트. 그래서 한 주 동안 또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로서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광고 장면에도 전도사님이 나타날 겁니다. 친구들이 한 주 동안 잘 보내고 또 학교 매일매일 나가는 친구들도 있고 뭐 일주일에 네 번 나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네 번이던 매일매일 등교를 하던 늘 안전하게 조심히 학교를 잘 다녀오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도사님은 다음 주에 또, 또 다른 모습으로 변화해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 친구들 안녕!